역차 종목 코오롱모빌리티그룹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2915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아침부터 이제 또 바로 나있다 외치고 가겠습니다. 쇼박스도 가능하겠죠. 우리 멤버십 분들 왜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아시지? 쇼박스 해봅시다. 어제 매집봉이 있고요. 오늘 저 매집봉 다시 한번 뚫으러 가는 모습인데 뭐 손절 그렇게 길진 않고 뭐 스윙도 되니까요. 지금부터 이렇게 좀 분할 매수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스윙도 가능한 자리 쇼박스 해보실 수 있습니다. 자, 쇼박스 잡으신 분들도 뭐 단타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 쇼박스 VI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MP가 이제 여기 조금 눌리면 여러분들 MP도 스윙으로 보실 분들은 좀 내려와서 이제 5일선 부근 닿이면 거기서부터는 좀 보실 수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일봉상으로 보면 13,600원 부근부터는 해보실 수 있어요. 얘가 만약에 내려와 준다라 그러면 3,600원까지 내려와 주면 thank you인데. 오비고라. 여러분들 오비고도 보시면요. 지금 이제 단기 이평선 위에 올라오고 있고 앞에 매집봉들이 있어요. 어? 여기 매집봉들이 있어. 무난하게 공구리 치고 지금 뚫고 나오고 있고 요런 애들 슬금슬금 슬금슬금 지금부터 하시면 여기까지 안 가겠나? 어? 나중에 칠 때 쫓아가지 말고 앞에 누군가가 들어온 거 있고 내려가던 흐름도 지금 바뀌었고, 응? 단기 이평선 서서히 이렇게 올라오고 있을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좀 모아가면 어? 요 안 가겠나? 장기 이평선을 왔다리 갔다리 하는, 자, 지금 이 대한뉴팜처럼 보시면 여기 112가 지나가고 있는데 112일선을 뚫었다가 깨졌다가 또 224 뚫었다가 깨졌다가 뚫었다가 깨졌다가 뚫었다가 깨졌다가, 자, 아직 깨지진 않았고 다시 이제 또 뚫어 올린 모습인데, 자, 그러면은 N은요 여기에요. 8,870원만 손절을 잡고 하실 수가 있어요. 앞에 매집봉 있고 여기만 안 깨지면 올라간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손절 짧아요. 손절 짧고요. 뭐 이거사 화살표도 많이 떠 있고 스윙으로 할 수 있는 종목이죠. 손절은 짧고 올라가면 일단 여기 대가리까지 1차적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한글과 컴퓨터도 흐름 바꿨습니다.
요 흐름 바뀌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애 같은 경우는요, 딱 111선 손절 잡고 하시면 되죠. 13,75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올라가면 1차적으로 16,400원, 좀 세게 가주면 17,500원까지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12월 11일 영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4,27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7,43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손절이 짧아서 좋아요. 3,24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차 종목 가능한 거는 YBM넷, 효성오앤비, 서플러스글로벌 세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